짧게 요한일서 말씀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부터 5장 5절까지인데 다 같이 읽겠습니다. 4장 20절로 5장 5절까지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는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마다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예. 우리가 주일 이렇게 말씀 나누고 나면 형제들이 같이 이렇게 주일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서로 좀 분별하고 또 교제를 하는 시간을 금요일 갖습니다. 근데 이제 말씀을 이렇게 나눠서 하다 보니까 나무는 이해가 되는데 숲을 이해 못하겠다, 뭐 이런 분이 계셔가지고 좀 개요를 잠깐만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일서는 쓰여진 목적이 그 당시에 영지주의라고 부르는 이 이단들에 대해서 대항하기 위해서 쓴 책입니다. 쓴 편지지요. 영지주의라는 것은 그때만 문제가 된 게 아니고 잠깐 동안 있다가 없어진 사조가 아니고 지금도 기독교를 가장 괴롭히는 신앙의 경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잘 이해하지 않으면 우리가 속을 수 있기 때문에 참 신앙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와 같이 영지주의를 이렇게 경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부터 갖고 있는 생명을 사람한테 주어서 이 생명이 사람에게 전달되어지고 관계가 시작되어진 것이 영생이고 참 신앙인데, 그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사실을 잘 깨달아 가지고 우리가 구원에 이른다, 이렇게 이제 가르쳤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이 구원의 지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구원을 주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잘 아는 것이 사실은 구원을 얻는 길이었었는데, 구원을 주시는 분을 잘 모른 채 구원받는 비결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런 점이 가장 염려스러운 것이 아닌가요? 오늘 기독교가 구원의 지식은 잘 아는데 구원을 주신 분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고 하는 그 한계를 우리가 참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죄가 불순종을 통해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고 또 이 구속의 모든 일을 행하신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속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이 관계를 얻어내시기 위해서 이 모든 구원을 베풀어 놓으신 거예요. 근데 이 그 사람들이 인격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그 순종보다는 그냥 이렇게 신앙을 하나님께 순종한다기보다도 그냥 이렇게 믿는다, 이런 것으로 깨닫는다, 뭐 이런 것으로 신앙을 이렇게 태도를 바꿔놓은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날 기독교의 특징이 뭐냐면 죄에 대해서 좀 이렇게 감각이 둔하고, 그다음에 하나님께 순종하지 하는 것을 이렇게 약화시켜 버리는 기독교가 오늘날도 여전히 이렇게 위세를 떨치고 있죠. 이것을 우리가 바로잡지 않으면 안 되겠다 생각해 하셔가지고 이 요한일서를 저에게 이렇게 기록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일서는 구조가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보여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빛이라고 하는 사실들을 보여주심으로써 사람이 이 죄를 들추어내시고 이 죄가 사람이 이 죄 가운데 계속해서 머물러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것을 우리 본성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어서 사람이 죄로부터 돌아서고 죄에 머물러 있는 것을 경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심으로써 구원은 이 죄 사함은 그분의 죽으심을 통해 받지만 사실은 이 구원의 목적이 하나님과의 사귐, 이 관계 속에서 온전해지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점증적으로 이 두 가지 사실을 이렇게 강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누군지 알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 계명을 지키고 죄로부터 떠나고 그분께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신 거고, 또 그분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이제 그분과 더불어 이 관계 속에서 그분을 사랑하게 되어지고 또 서로를 사랑하는 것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생명을 내가 증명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이 커다란 틀이에요. 이것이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난 시간에 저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분명하게 드러났지만 그 사랑이 온전해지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짝사랑일 수 없다. 짝사랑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랑을 이렇게 사람에게 구체적으로 아버지의 사랑이 나타나셨고 아들이 또 우리에게 죽으심으로써 나타내 보여주셨고 성령이 또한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셔가지고 사랑을 주셨는데 사람이 그 사랑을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따라서 사랑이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온전하게 된다고 하는 말은 목표에 도달하다, 완성하다, 성취하다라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한테 온전하게 되지 못하면 그것은 구원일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한테 온전케 되어진 것, 이 관계를 얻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단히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고 계신다. 그 사랑을 마땅한 것으로 여긴다거나 하나님은 사랑할 수밖에 없어 나를 한다든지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 내가 그걸 받아들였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는 거야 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용해 먹는 것이요, 또 하나님께 반드시 이것은 거절되는 신앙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서 먼저 성령을 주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성령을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주신 것은, 성령을 부어주신 것은 우리의 거룩한 영혼의 본능이 되게 하셨고, 또 성령 이렇게 말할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성령은 법이세요. 법. 마음의 법이라고요. 성령이 성령의 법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그 율법을 따를 것이냐는 우리 신앙의 커다란 그 방향을 결정해 줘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성령의 법이 있는데 내가 그릇된 그 행동을 하거나 그릇된 선택을 하거나 잘못된 그 룰을 따를 것 같으면 성령이 마음속에서 신호를 보내서 그건 안 돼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근데 그것을 내가 무시하고 계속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대가를 지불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어떤 방식이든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예전에는 율법 아래서 양심을 찌르고 했지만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지 못했었는데 이제 율법의 어떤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신 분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신 게 아니고 진정한 의미의 자유를 주셨어요. 기차가 자유를 누릴 때는 레일 위입니까? 맨 땅 위에서입니까? 레일 위죠. 그렇죠? 그럼 기차가 만들어진 목적이 레일 위에 서게 될 때 자유로워지는 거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도 제멋대로 방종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건지고 그 속박을 벗겨버렸느냐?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버리면 사람의 본성은 제 멋대로 가고 이기적이고 부패하고 악하기 때문에 사람이 멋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그 거룩한 그 품성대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었지만 사실은 뭐 하기 위해서요? 그리스도의 법을 따르도록 하시기 위해서 뭘 주셨을까요? 성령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를 계속해서 그 거룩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 마음속에 소원과 부담을 자꾸 주세요. 두 번째는 아들을 주셨습니다. 아들을 주셨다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정말로 제자리에 딱 들어가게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서 나로 하여금 아들답게 살도록 만드시는구나, 하나님 나를 아들로 대우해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이해할 때입니다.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알고 믿었다 이렇게 말했는데 사실은요, 관계가 정말로 시작될 때는 언제냐면요, 상대가 나를 받아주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때입니다. 부부 사이도 처음에 뭐 사랑하니 어쩌니 해서 감정을 이렇게 가지고 만나지만 어느 날 싸움을 막 맹렬하게 하고 나서 마음이 딱 고쳐지는 때가 언제냐면, 나는 저 사람이 나를 필요로 하고 있구나. 저 사람이 나를 받아주고 있구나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할 때 마음이 이렇게 상대에게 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과의 관계도 그러한데 가장 이 세상에서 편안한 관계가 부모, 엄마 아닙니까? 엄마? 왜냐하면 엄마는 이래도 저래도 나를 받아주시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자식이 엄마 앞에서는 그야말로 쉼을 누립니다. 뭐 나이가 60, 70대도 병원에 누웠을 때 엄마 보고 싶다 이러잖아요. 이게 사람이 자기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는 것이 받아줄 때 비로소 마음의 평안이 되어지고 관계가 시작되는 거예요. 부부 사이에서도 이것이 안 될 것 같으면 또 시댁에 시집 갔더니 그 시댁에서 나를 인정해주지 받아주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병이 돼요. 근데 이 병은 굉장히 오래 갑니다.
회사에서 나를 인정해 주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못 견뎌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누군가 나를 받아주는 것은 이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예요. 내 존재를 인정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누군가 나를 알아주고 받아주고 용납해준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아들을 내어주시고 그 사랑을 먼저 조건 없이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근데 이걸 잘 모르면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앞에서 자꾸 내가 무엇인가 잘 해야 된다고 하는 그래야만 나를 받아줄 것이라고는 생각을 하게 되죠. 만일 가족 간의 관계가 그랬어요. 야, 이 사랑 구실도 못하는 녀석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가족 간에 남편이 아내에 대해서 그것밖에 못해? 이렇게 한다든지, 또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당신 그렇게 무능한 사람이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이거 무지하게 어려워져요. 이거는 이제 아주 근본이 흔들려 버려요. 자식들 이해할 수 있는데 자식들한테도 막 그것밖에 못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얘기가 많이 달라집니다. 이거 가족이지만 긴장이 생기기 시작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본능적인, 어떻게도 너는 내 일부지, 너는 잘해야만 내 자식이 된다거나 이게 아니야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받고 이해해야만 서로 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은 그래서 사람한테 조건 없이 하나님이 굴욕적으로 사람한테 죽임을 당하시고 아주 사람한테 그야말로 집착하듯이 찾아와가지고 자신을 내어보내주시고 자기의 연약함들을 다 공개하시고 사람을 찾아오셨습니다. 이게 그렇게 해야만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룸을 발견하는 거야. 내가 머물 자리를 발견하기 때문에 사람과 하나님의 대화가 시작되는 거거든. 이게 하나님이 사람한테 갖고 있는 아주 처절할 만큼 사람을 사랑하신 방법이고, 이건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시는 구원의 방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을 받고 나면 사람이 비로소 마음이 여유로워져요. 그래가지고 상대방에게 요구하고 어떤 격식을 구하고 그렇게 해야만 내가 널 받아주겠다 이렇게 하지 않고도 있는 그대로 사람에 대해서 불쌍히 여긴 마음을 갖게 되는 이런 본성을 갖게 되어져. 그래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이런 말씀을 성경이 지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한 5분 남았는데 말씀을 이제 제가 오늘 읽은 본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얼핏 좀 조금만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성경이 기록되어진 그 목적은 하나님이 자기 가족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가족이라고 말하는 것은 서로를 위해서 존재할 수 있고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관계를 말하죠. 그래서 태초에도 하나님께서 그 한 집을 염두에 두시고 천지를 창조했다, 이렇게 베레시트 이렇게 말했고, 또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었습니다. 어떤 어제 저녁에도 한 자매님이 집이 교회라고 하는 것을 알고 나서 자기가 남편에게 이렇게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알게 되었다. 그러면서 이제 가정이 회복돼가는 과정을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이제 사실은 교회도 가정이라는 것을 이해하기까지는 이거 어렵습니다. 교회가 가정이에요. 집이란 말이에요. 그럼 집은 집에서 굳은 일은 누가 할까요? 애들이 할까요? 어른이 할까요? 어른이 하죠. 그렇죠? 굳은 일 애들이 하기 시작하면 그 어른은 이제 누워 계셔야 될 분들이에요. 아세요? 그 집에 벌써 이제 그 가장이 그 나이 드신 분이 아니고 아들한테 넘어갔을 때 이제 굳은 일을 아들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집안의 가장은 누구냐면 굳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들들이 우리가 집에 있지만 집에 머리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나머지는 이 하나님 집에는 누구만 있어요? 아들하고 딸만 있는 거예요. 큰 아들이 있고 둘째 아들이 있고 셋째 아들이 있고 아들마다 좀 먼저 선 아들이 있고 뒤에 선 아들만 있는 거예요. 여기는요. 아세요? 그런 자식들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그러면 어떤 자식은 이렇게 봤더니 야, 저 문제 저거 내가 풀어야겠다. 저거 내가 담당해야 되겠구나라는 부담이 오겠죠. 그럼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집에 그게 가장이 돼가는 거예요. 근데 이런 과정이 힘들까 힘들지 않을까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어. 그래서 이 젊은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세워져 가는 과정들을 이렇게 지켜보면 고통을 합니다. 막 진통을 겪는데, 근데 옆에서 보고 도와줄 수가 없어. 그건 자기가 겪고 넘어갈 문제야. 이 어른이 돼가는 과정, 아이들도 이제 장가도 가고 군대도 가고 군대 가도 갔다 오고 직장 구하고 뭐 이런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는데 내가 조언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조금밖에 없다니 가슴이 아파요. 그렇지만 그건 자기들이 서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해줄 수 있는 게 없었다는 보면. 근데 이게 말이죠. 이게 집에서 자식들이 서가는 과정입니다. 교회가, 여러분, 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늘 해피한 분들이 계셔. 괜찮아요. 그분들은 그 수준이기 때문에 나는 세상적인 연령과 나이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집안에서 내가 어떻게 처신하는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무 부담 없이 교회 나오고 아무 짐지는 거 없이 교회 섬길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건 그 수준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근데 어떤 분들은 그게 내 문제같이 여겨지는 거야. 내 짐같이 여겨지고. 내가 근심이 되고 내가 기도해야 되고 내가 찾아가야 되고 내가 도와줘야 되고 내가 부담스러운 거야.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교회를 세워가는 과정이에요. 그 사람을 가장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요. 그죠? 신앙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힘이 세고 강한, 저 자꾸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면 신앙은 생명의 문제야. 생명의 문제. 하나님이 생명이고 그분이 능력이고 그분이 근본이고 그분한테서 모든 것이 다 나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말이야, 네가 강해지는 게 아니고 너희가 나를 의지할 때 내가 너희 힘이 되어주고, 새로운 동기가 되어주고 내가 의지가 되어주고 내가 다 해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이게 요한일서가 자꾸 자꾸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신앙은 내가 무엇을 많이 알고 내가 능해지고 탁월해지는 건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무시로 그분을 의지하는 문제이고 그분 안에서 그분이 나를 통해 나타나는 문제이고, 또 더 나아가서 성경이 자꾸 말하는 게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뭐냐면, 사랑하면 너하고 나하고 입장이 생기지 않고 경계가 사라지기 시작하고 머리로 계신 이 자기를 몸이라 부르신 이 교회가 일치해서 한 뜻을 품고 한 방향을 바라보고 한 목적이 생겨지고 할 때 하나님이 이건 내 이름을 둔 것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것 같으면 자신을 딱 드러내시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성경은 뭐라 하냐면 사랑이 온전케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지 못하면 골로새서 3장 14절 말씀에 뭐라고요? 너희가 폴트가 있다. 하나님께서 blame한다 이게. 하나님께서 책망하신다 이렇게 말했어요. 심판날에 두려움이 생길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사랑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게 피할 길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꼭 가야 되는 길입니다. 피할 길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쯤 하면 되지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확인되어지고 함께 서가는 것을 하지 못한 채 주님 만나면 어떻게 할까요? 책망하는 거예요. 책망하는 거예요. 저 못난 사람하고 내가 같이 해야 된다고요? 저 되바라진 사람하고 같이 해야 돼요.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거기 두신 것이고 그 직장에도 내가 그 사람을 용납하고 사랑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 두신 것이고 그렇게 하신 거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굴 고치기 위해서요? 나를 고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나를 고치기 위해서 그 사람을 거기 두신 거라고요. 그래서 복음서에서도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직전이면 어김없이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라는 돌연 뜬금없이 비논리적인 말씀을 하세요. 갑자기 이렇게 논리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그 염두에 두신 것이 뭘까요? 구속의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뭐냐면 구속을 통해서 만들어질 이 한 하나님의 집을 생각하기 때문에 교회는 나타나지도 않았는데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말씀을 자꾸 자꾸 하세요. 보세요. 복음서 보시면 꼭 그렇게 되어 있어요. 십자가에 대해서 언급하신 다음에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말을 자꾸 자꾸 하세요. 그 다음에 서신서는요, 앞에 교리편과 실천편으로 딱딱 나누거든요. 서신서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앞에는 한 두어 장은 교리적인 게 나와요. 뒤에 한 두 장은 또 뭐예요? 실천이 나오거든요. 거기 딱 서두에 뭐가 나온지 아세요? 그 사랑 얘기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게 하나님이 뭘 염두에 두신 거예요?
집을 염두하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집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인정받고 덜 인정받고 이런 생각들 하지 마세요. 이게 하나님의 교회를 해치는 거라니까요. 나도 괴롭게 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를 해치는 거예요. 함께입니다. 또 일치하지 않는 어떤 아무리 옳은 생각도 부부 사이에서 내가 볼 때 저 아내가 틀렸고 저 남편이 120% 틀렸다 하더라도 자기가 틀린 거예요, 사실은. 아무리 그걸 가지고 강조하고 힘으로 내가 위세를 떨어도 결국 안 되게 돼 있어요. 남자가 힘이 90이 되고 여자가 힘이 10 되면 행복한 가정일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행복할 것 같아요? 행복하지 않아요. 힘이 여자가 한 개도 없어도 결국은 결정할 때 50대 50이 안 되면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존중해줘야 돼요, 서로가. 그것이 복된 관계가 되는 거. 낮춰줘야, 수준을 맞춰야 된다니까요. 안 그러면 관계가 어려워져요. 하나님이 교회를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자기를 증명하고 싶어 하시고 세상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곳이 어디예요? 그게 교회라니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교회시고요. 그다음에 이 우리 모인 교회 이 관계 이상의 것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나타내 보이지 않으세요. 우리가 맺는 관계, 우리가 보여주는 경건, 우리가 서로 하는 사랑, 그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보여줄 수 있는 통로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를 바라볼 때 우리는 얼마짜리인지, 얼마큼 되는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방 알아요. 금방 그 어린아이들도 부모가 냉전을 하니까 금방 알아채더라고요. 애한테 막 서로가 120%씩 애한테 막 사랑하는데 애들이 알아채는 거야. 말한 적도 없는데 부모가 엄마 아빠가 냉전하고 있으니까 <laughs> 그 분위기를 딱 알아채고 애들이 그 눈치를 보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교회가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은 서로 사랑하라. 그래 내가 너한테 거할 수 있습니다. 내가 너한테 거할 수 있고 내 사랑이 온전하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해요. 그거 외에는 우리에게 힘도 있을 수 없고 믿음의 근거도 있을 수 없고 우리의 자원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머물러야 될 자리고 거기서 모든 것이 다 나와요. 부부싸움 하다가도 딱 멈추고 주님 생각하기 시작하면, 주님이 내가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면서 주님께 내가 이 함께 부르심 받은 가정이라는 걸 딱 떠올릴 때 내가 이겨먹고 지고 싸우고 하던 문제가 딱 정리가 되어버리고, 교회에서도 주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를 딱 생각하기 시작할 때 교회 문제가 이렇게 정리가 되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앙이 근거가 주님께 있어요. 생명이 나타나는 것이고 생명의 사귐 속에서 거기서 모든 것을 다 받는 거예요. 이것은 영지주의자들이 흉내도 못 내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이런 말은 못해. 깨달음이다, 뭐 진리다, 별 얘기 다 하고 또 놀라운 말들을 많이 해도 사랑한다는 것은 어떤 종교에도 그런 말은 없어요. 하나님만 사람을 사랑하시고 하나님만 사람에 대해서 담대하게 사랑을 요구하세요. 목숨을 다해서 날 사랑해라 이게. 뜻을 다해 사랑해라. 이런 황당하고 이런 대범한 요구를 하나님께서 사람한테 하세요. 목숨을 다해 사랑해요? 뜻을 다해 사랑하라고요? 근데 그게 살 길이에요. 그것밖에 길이 없어. 신앙은 그게 길이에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만이 내가 이 땅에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이 거기서 나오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이 내가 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이고요. 내가 버티고 살 수 있는 모든 자원과 능력과 힘과 용서할 수 있는 이 관용도 거기서 다 나와요. 생명의 근거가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고요. 그러니까 나를 사랑해라 이게. 내가 너를 사랑했기 때문에 네가 구원이 이루어졌는데 네가 나를 사랑해라. 그래야지 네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고 이 땅에서 아들처럼 살 수 있게 되어지고 내가 말하는 그 영생 그 모든 것이 네가 누릴 수 있고 내가 이 땅에서 보이고 싶은 내 이 형상과 영광을 내가 너를 통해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나를 사랑해라. 담대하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힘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사랑하셔야 돼요. 그 사랑은 사람 사랑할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했냐, 보이는 사람도 안 사랑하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 성도 사랑하기를 멈추지 말고 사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한 형제들 사랑하시고 교회를 우리가 한 공동체로 보셔야지 내가 잘하고 내가 세지고 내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인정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런 생각들을 좀 멈추지 않으면 참 계속해서 그 주변에 문제가 자꾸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게 아닙니다. 주님 자체가 우리 생명의 근거예요. 우리는 일치할 때 복을 받는 거고 자식들이 부모의 사랑을 이렇게 신뢰하면서 그 부모의 사랑을 신뢰할 때 대화가 시작되어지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복들이 자식한테 이렇게 고스란히 넘어가는 겁니다. 하나님도 이 복을 사람한테 주고자 하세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서로 일치하고 사랑하고 한 무리라는 것을 기억해 내시길 바라고, 신앙의 근거가 나한테 있지 않고 주님께 있기 때문에 주님 신뢰하고 사랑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근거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